안녕하십니까. 77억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용스커버리지입니다. 오늘은 시마노 11년 환풍 300XT 타입 G를 드래그음 튜닝 할 건데요. 잘 보기 힘든 모델이죠. 이 모델 보이시는 모델. 왜 보기 힘드냐? 인기가 그렇게 없었어요. 18년 환풍이 드래그음 튜닝을 하면서 한참 핫했었어요. 그래서 환풍도 많이 지금 시중에 많이 풀려있고 가격 대비 가성비 릴로 좀 많이 알려졌었죠. 11년 환풍 XT 타입 G301 XT 좌핸들, 기어비 6.2대 1, 6.2대 1이면 이것저것 하기 좀 괜찮다고 생각되네요. 6.2대 1이면 아주 노멀하죠. 6.2대 1. 특화되지 않고 아주 범용으로 쓰기 딱 좋은 릴 같고, 드랙력은 4.5kg예요. 거의 소형 릴들은 4.5kg에서 5kg, 2010년 중반 넘어오면서 이제 8kg대, 7kg대, 9kg대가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이 11년도에서 4.5kg면 아주 노멀했던 것 같고, 무게 215g, 적정하게 무게도 괜찮네요. 권사량은 합사 2호 150m. 결국에는 합사 2호 150m면 서해권에서 낚시를 하고 얕은 수심권에서 낚시를 할 수 있게끔 좀 만들어 놓은 릴 같고요. 전 개인적으로 시마노에서 어떤 조구사 편을 들은 건 아닌데, 시마노에서 여기다 이렇게 캡을 씌워주는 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다른 조구사들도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염분이 벌써 들어가서 부식이 됐죠. 사실 세척하고 정비하고 하는데 부식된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부식된 거는 손을 댈 수가 없어. 아하, 이거 분해하셨다가 잘못 조립하셨네. 이게 지금 밑에 쪽으로 가가지고 요 홈이 그 돌기에 맞아서 돌아가야 되는데 지금 거꾸로 조립하셨어요. 요놈이 쏙 들어가 있죠? 요놈 스프링이 돌출돼서 밀어줘야 되는 스프링 분실하셨어요. 제가 제 거 스프링 있으면 교환해 드릴게요. 커버 탈거했고요. 볼트 사이즈는 4개가 다 똑같아요. 볼트 사이즈는 4개가 다 똑같은데, 보시면 제가 저가형 릴과 차이점을 알려드릴게요.
마그네슘 바디나 견고하게 만든 금속 재질, 알루미늄 재질의 바디에는 피치가 이렇게 두껍지 않고 요거의 반만 해요. 얇아요. 그리고 바디가 플라스틱인 제품들은 이렇게 두껍습니다. 피치가. 피치가 뭔가 아시죠? 나사 산과 산의 간격을 피치라 하는데, 이 피치가 굵고 새가 또 볼트의 개수가 많지만 규격은 똑같은 이런 식의 릴들이 약간 저가형 릴이에요. 이거 보급형 릴들, 그러니까 찍어내서 만든 릴들이니까 하나하나 가공을 해서 단조로 깎은 릴들이 아니고, 그래서 보시면 그런 릴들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드랙 패드가 이게 예전에 시마노에서 쓰던 드랙 패드예요. 시마노에서 쓰던 드랙 패드인데 이게 원래 유분기가 있어야 돼요. 유분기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약간 파라핀 같기도 하고 재질이 파라핀에다 천대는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여기에 약간 유분기가 있어야 되는, 지금 이게 다 말랐어요. 이거 지금 카본 패드로 교환할 거예요. 메인기하고 여기에 스프링이 하나 걸려 있는데 요 구멍에 그놈이 팡 하고 튀어 올라요. 요 녀석, 요 녀석. 볼트 풀을 때, 그래서 볼트를 풀으실 땐 항상 눌러놓고 튀어오르지 않도록 해서 분해하셔야 됩니다. 9에 5에 3 베어링. 요놈 끼실 때 잘 끼셔야 돼요. 요놈. 이따 끼시다가도 요놈이 핑핑 한 번씩 날아가거든요. 이렇게. 요 놈은 또 튕겨나가요. 이렇게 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스프링 이렇게. 요놈 끼실 때 피니언 기어 쪽 mechanical 끼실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항상 얘들이 말썽이거든요. 여기서 그냥 전쟁 나는 거야. 막 평평 날아다니고 막 이것들이 손가락도 잘 집히지도 않고 해서 일단 요거 하나만 딱 조여놓으면 일단 상륙작전 된 거 이제. 됐어. 손 놔도 돼요. 이런 놈으로.
조여주시고 눌러서 썬바 누른 거예요. 그러면 얘네가 돌면서 이걸 한번 툭 쳐줘요. 이렇게 이렇게 잘 안 끼워지니까 내가 조금 있으면 개새끼 소새끼 한번 찾지 이거 하다가. 베어링 넣었더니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원래 부싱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분은 나 때문에 또 자주 세척을 해야 돼. 이런 거를 저 프랑스 말로 오즈랍, 오즈랍. 자, 속전속결합니다. 카메라 끊길 때 돼가지고. 자, 일단 간격 조정은 제가 보정을 한번 할 건데, 일단 드랙 소리 좀 한번 보고. 괜찮아졌어요. 두께 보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우, 처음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핸들이. 소리가 미쳤네, 이거. 소리가 미쳤어요. 우. 야, 이거는 뭐, 아, 이거 너무 소리 커서 이거 민폐지, 이 정도면. <laughs> 어제부터 다 오래된 모델들만 제가 하네요. 이상하게.
뭐 좋은 거지 뭐. 릴 오래 쓰시고 잘 간직하시고 하는 게 좋은 거예요. 추억도 있고 릴에. 바디 특성상 크고 작고 내가 정하는 것도 있지만 어느 정도 내가 정하지만 한 30%, 40%는 릴에 정해져 있어요. 어차피 때려서 소리가 울리는 구조인데 어떻게 소리가 울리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지금 뭐 이 정도면 뭐 이건 뭐 제가 했던 릴 중에서 거의 탑급인데 이거? 이 안에 개구리 있어요. 개구리. 개구리 산다 이 안에. 이게 왜 그러냐면 바디가 플라스틱이고 커버가 플라스틱 이런 것들은 소리가 커요. 확실히 커. 플라스틱이 울림이 커. 확실히. 이제 참돔이 물면 이렇게 되겠지? 이런 소리가 나겠죠? 그럼 옆에서 사람들이 쳐다보겠지? 저거 뭐야? 시마노 11년 환풍 300XT 타입 G 드래금 마쳤습니다. 뭐 저는 큰 게 좋고 작은 게 좋은 건 잘 모르겠는데 일단 써보시다가 다시 보내달라고 해서 조정 가능한 거니까. 감사합니다.